OMG sisters.
찌!
저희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이제 OMG 시스터즈의 어릴 적 물건 보기.
두둔.
두둔.
저희가 지금 저희 집에서 어릴 적 물건들 뭐 이런 거 이런 거 가져와서 우리 하나씩 꺼내보면서 얘기를 해보자 라고 해서 지금 가져왔거든요. 먼저 하나 제가 먼저 그럼 꺼낼까요?
네네.
이제 하나 얘기하자면 제가 몰랐는데 이 편지에 좀 집착을 졸라 많이 했던 거야. 그래서 약간 광적으로?
편지 많이 모았다.
광적으로 이제 편지를 많이 모으고 이제 그걸 보면은 다른 친구들한테도 내가 그런 편지를 써주고 답장을 엄청 약간 독촉하듯이 받아내는 게 되게 많네. 일단 하나 먼저 꺼내자면 일단 상자부터가 한일 모집 상자.
모집 상자. 두둥.
두둥. 보면 여기 <clears throat> 건들지 마삼.
건들지 마삼.
<laughs> 맞아, 맞아.
옛날에는 삼 붙이는 게 아, 맞아.
뭐하삼? 막 이렇게.
언제 올 거삼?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유행이었거든요.
맞아. 유행이었는데 여기 건들지 마삼 이게 써져 있고 유치원 플러스 초등학교 편지 모음집이라고 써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웃겼어. 산타 할아버지. <laughs> 그걸 이제 내가 봤는데 딱 봐도 우리 엄마 글씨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엄마가 쓴 거야.
아, 편지지도 되게 예쁘다.
입니다.
미니마우스.
미니마우스. 여기 보면은 이제 내가 누군지 알겠니? 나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야. <laughs> 내가 가만히 한이를 지켜보았단다. 가끔 엄마에게 혼나기도 했지만 그래도 아주 잘한 거야.
엄마네. 100% 엄마네.
엄마야. 어렸을 때 이거를 진짜 산타 할아버지라고 믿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편지가 있어가지고.
음. 산타 할아버지 몇 살까지 믿었어?
나는 그래도 꽤 오랫동안 믿었던 것 같긴 한데 초등학교 그래도 들어가서 알았던 것 같아.
음.
너는 언제?
나는 유치원에서 내가 갖고 싶었던 선물이 막 있었어. 그 막 주방 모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후라이팬 같은 거 있고 음식 모양 같은 거 있고 막 이런 게 있었는데 난 그게 너무 갖고 싶었어.
뭔지 알지. 소꿉장난하는 거.
그걸로 선물 달라고 계속 기도를 막 했는데 세일러문 인형인 거야. 근데 집에 갔는데 세일러문 그 포장 용기가 집에 있었어.
아, 알아버렸네.
어,
<laughs> 어머니가 좀 허술하셨네.
그냥 모를 거라고 생각하고 했던 것 같아. 난 더 오래 믿을 수 있었는데.
어쨌든. 그러게. 그리고 오래 믿으면 선물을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laughs> 계속, 옛날에는 편지지 이런 거 있잖아.
더 길게, 맞아, 그치?
이런 거 유행이었던 거 알아? 막 이런 거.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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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런 거 뭐라고 하지?
이런 편지지 뭐라고 하죠?
우리 예전에 맞아, 맞아.
예전에 이런 게 유행이었거든요. 이런 걸로 엄청 많았어. 막 그래서 그거 다 모아서 막 사고 그랬었는데.
맞아, 시리즈가 있었어. 그런 북처럼 막 그렇게 있는 것도 있었고.
맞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찢는 거.
맞아, 맞아.
또 있네, 이런 거.
이런 거.
왜 뭐야 이거?
얘 진짜 독촉을 좀 많이 했나봐. 마지막에
그만 보내줘.
그만 보내줘.
아, 애들이 스트레스가 심했나봐. 애들아 미안해.
진짜 얼마나 독촉했길래 진짜.
아니, 엄마가 써준 편지도 몇 개 있는데 저희 엄마가 싱크빅 선생님이셨거든요. 옛날에는 싱크빅파, 구문파로 나뉘었거든요.
구몬파. 빨간 펜.
저는 빨간 펜도 있었지. 저는 그래서 구몬을 절대 하지 않았어요.
난 구몬파였는데.
아 진짜? 예전에는 우리가 이렇게 또 편지지 이거 다 풀 붙여가지고 직접 접어가지고 하는 거거든.
어, 맞아. 만든 거야.
이런 게 또 유행이었어 그때.
이런 것도 귀여웠는데. 마이 멜로디? 이런 것도 갖고.
캐릭터?
음.
이런 것도 있지. 이런 편지지도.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추억.
스티커 막 붙이고.
이런 그림체가 되게 유행이었는데.
어, 만사마가 인기 캐릭터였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 개그맨 만사마가
맞아, 맞아. 그래서 예쁜 편지지는 진짜 좋아하는 친구한테 써주고.
좀 덜 예쁜 거는 이제 거의 안 썼던 것 같아, 나는.
아,
그럼 내 것도 한번 꺼내볼까? 저는 이게 있더라고, 찾아보니까. 칭찬 스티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사진도 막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귀여워.
근데 스티커는 105개까지 모아야 되는데 24개밖에 못 모았네요. <laughs> 여기 나의 자랑 이런 게 써있네. 1번이 음식을 가리지 않는다.
음.
2번이 체육을 좋아한다. 3번이 잘 웃는다.
다민이 지금이랑 좀 닮았나요?
똑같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어렸을 때 스티커 사진이 유행이었거든요.
음.
이런 거 막 찍고,
라떼는 인생 네컷이 아니라 스티커 사진이었죠.
스티커 사진. 그리고 이거 보면 스티커 사진에는 이렇게 막 다 글씨 같은 거 써줘야 되거든요.
맞아, 맞아. 왜 스티커 사진이냐? 이런 거 핸드폰 뒤에 붙이고.
핸드폰에, 그리고 많이 붙어 있을수록 인싸였어. 그리고 이때는 17살 때 민증 만든다고 사진을 막 내라고 하잖아.
음.
그러면은 이렇게 친구들이랑 그 사진을 다 서로 주고받고 해야 돼.
서로 주고받고, 그래서 뭐 가끔 모르는 친구들 얼굴도 보이잖아.
이 사진도 좀 많이 가지고 왔는데, 그 옛날에는 유치원 때 생일이면 꼭 이렇게 뽀뽀를 시켜.
야, 맞아, 맞아.
그 생일인 애가 이렇게 앉아있으면 한 명씩 줄 서가지고 가서 생일 축하하고 뽀뽀해주고 생일 축하하고 뽀뽀해주고 막 이렇게 했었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또 뽀뽀하는 사진 또 있어.
이번엔 다른 남자예요?
다른 남자야. 또 있다, 또 있다. 또 뽀뽀하는 거.
야, 근데 얘 남자애 좀 귀엽다. <laughs> 잘생겼다. 잘생기게 컸을 것 같은데?
어. 그때 이런 롱 가죽 자켓 같은 거 유행이었거든요.
그리고 우리 때 맨날 그 유치원 때 현장 체험 가면 고구마 케이크.
고구마 케이크
<laughs> 고구마 케이크 진짜 추억이다.
필수지.
와.
진짜 귀여워. 우리 때 이거.
이거랑 그리고 이때는 이 바가지 머리가 유행이어가지고 다 이거 했었어요.
맞아, 맞아. 나도 했었어. 서인영 머리.
친한 애들이 있으면 이렇게 그 사진을 같이 찍었었거든요.
맞아. 그리고 여러분, 90년대생들 특 이거 뭔지 알지?
기념으로.
우리 때 이거 유행이었다고.
이거. 이거. 맞아. 좀 찾아보다가 나 좀 눈물이 찔끔찔끔 나더라, 막.
나는 많이 울었어.
어.
나이가 너무 들어버려가지고.
진짜 그 젊음이 예쁜 것 같아.
나는 이거 보면서 존나 웃었는데, 이거 내가 중학교 때 썼던 다이어리거든? 걔 다이어리를 되게 열심히 꾸몄는데
아, 옛날에 이런 거 진짜 많았거든요.
이게 뭐야?
PC방 가면 이런 쿠폰 같은 걸 막 줬어요.
그런 거 뭐라고 하지? 게임머니야.
그 약간 게임머니를 이때는 이런 식으로 충전하는 거.
충전하는 거.
이거를 긁어가지고 나오는 그 번호를 입력해서 충전할 수 있는 거였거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 써있어. 이걸로 뭐 했냐면 도토리 질렀대.
나 그때는 문화상품권 받는 거 진짜 좋아했어. 싸이월드 도토리 충전해서 노래 샀어야 됐었거든.
맞아. BGM 사야 되거든.
맞아.
이때 제가 만나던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중학교 2학년 때. 9월.
선우 앞에만 서면 두근두근.
<laughs> 너무 웃긴 거야 이게.
미친.
막 오랜만에 선우랑 문자해서 기분 좋은 하루. 어떤 게 뭐 <laughs> 박선우 1억이야? <laughs> 하루 종일 연락 없던 날. <laughs> 기분이 너무 안 좋았어. 근데 이러고 나서 선우랑 42일째 때 선우가 권태기 왔다고 한다. <laughs> 근데 이제 또 50일이 찾아왔어. 우리 때는 50일 이런 것도 막 다 챙기고 그랬는데 선우랑
야, 이거 웃기다. 다이어리 지가 안 써놓고 나중에 왜 안 썼을까요? 아마도 시험 때문이겠죠?
왜냐 이때 힘들었거든. 왜냐면 이거 뒤에 보면은 바이.
선우랑 헤어졌어? <laughs> 뒤에 써있어.
<laughs> 바이.
이별.
아씨.
<laughs> 이별 그리고 시작.
이젠 정말 안녕.
미친놈 아니야 이거. 이거 진짜 흑역사다 이거. 죽을 것 같다고 몸부림치기엔 우리가 헤어진 지 너무 오래되었고 이제 살만하다고 하기엔 이별이 너무 생생해. 처음부터 만나지 말걸. 후회하기엔 너무 늦었고 우리 정말 헤어졌구나 인정하기엔 아직 일러. 이럴 거면 왜 나를 사랑했냐고 원망하기엔 내가 누린 행복이 너무 컸고 그 행복을 감사하기엔 지금의 불행이 너무 커. 아무 데서나 흑흑거리고 울기엔 너무 나이를 먹었고
아, 몇 살인데?
인생은 어차피 혼자라면서 울어버리기엔 난 아직 어려. 사랑한다고 말하려니까 우린 이미 헤어졌고 사랑했었다고 말하려니 난 아직 너를 너무 사랑하고 눈물이 나지 않으니 울고 있다고 말할 순 없지만 울고 있지 않다고 하기엔 내가 너무 아파.
어.
<laughs> 여기에 죽고 싶어라고 써있어. <laughs>
아, 제발. 나 되게 감성적인 초등, 중학, 중딩이었다. 아, 이때 중2병 있잖아. 이때 나는 확신의 중2병이었어. 추억이 새록새록.
맞아.
나는 이거 보면서 자존감도 되게 올라갔다?
내가 그리고 너무 사랑스럽게 느껴지는 거야.
내가 되게 약간 사랑받는 사람이었구나 이런 게 느껴지면서 되게 자존감이 많이 올라갔어. 엄마가 써준 편지 보면서 엄청 많이 울었어. 이런 편지를 써줄 때도 엄마가 어릴 때잖아.
맞아.
지금 엄마보다. 그래서 그런 게 느껴져가지고 되게 마음이 찡했지. 되게 이거 보면서 많이 울었어. 아, 너무 재밌었어.
맞아.
그리고 또 이제 또 인생 네컷이 유행이어가지고 집에 또 인생 네컷 엄청 많잖아.
엄청 많지.
이제 그게 나중에 여기 다시 들어와가지고 그게 이제 나중에 스티커 사진처럼 보여질 거 생각하니까 또 기분이 약간 싱숭생숭하면서 아, 사진 많이 찍어둬야겠다.
그렇네. 맞아. 사진을 많이 찍어둬야겠다.
맞아. 사진 많이 찍어두고.
근데 이제 확실히 이게 핸드폰으로 사진을 막 보는 것보다 이렇게 직접 보는 게 또 막 더 기분이 좋고 그리고 확실히 젊음이 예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도 그래서, 아, 다시 다이어리를 써야 되나. 너무 다이어리 안 썼다.
다시 쓸까 우리?
다시 쓰면, 야, 예전에 근데 그런 것도 있었던 거 알아?
공유 다이어리?
<laughs>
아, 재밌다. 그때 돌아오고 싶다. 추억.
이 추억 얘기를 하다 보면은 끝이 없어, 끝이.
맞아. 맞아. 덕분에 추억여행 잘 하고 왔습니다.
이거는 90년대생들의 공감을 얻지 않을까.
저희가 말 안 한 게 있다면 말해주세요.
같이 공유합시다.
O, G, 쯔.
M sisters.